자, 끊어준 다음에 수유소 불긍취 하고 손에는 숭소가 있었으나 불긍취, 불지 않고 삭소주 불이, 소주 찾기를 멈추지 않았다. 이 말은 나중에 번역할 때 매끄럽게 하면 계속해서 소주만 찾았다 이렇게 되겠죠. 뒤에서부터. 자, 그걸 찾길래 어 그래 알겠다. 여지 삼사배. 아, 서너 잔 줬어. 근데 이미 취해 있던 상태라 술 서너 잔 먹으니까 익명정, 더욱 술에 취하더니 무소성, 살피는 바가 없게 되었다. 살피는 바가 없게 됐다는 거는 지금 뭐 상황이 어떻게 되든 내 상태가 어떻건 이런 거 신경 안 썼다니까 인사불성 고주망태랑 똑같은 말입니다.